감사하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제 앞을 잘 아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잘 챙겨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 그대로 행하는 삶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으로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지만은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직접 들은 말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오늘 예수님은 이제 세 번째 공생애 세 번째 예루살렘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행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고 그대로 행하는 삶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정말로 자신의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700년의 말씀을 오늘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한 다시 되새김질을 하여 오늘 그 말씀대로 행하는, 순종하는 정말 삶을 우리가 보면서 이러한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정말 오늘 나왔던 마태복음 21장의 말씀들은 그냥 역사를 이루고 능력을 행하고 뭔가 승리의 개선가를 부리기 위한 자기를 명예와 영예와 어떤 미래의 창창한 날을 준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불과 며칠밖에 남지 아니하는 그 십자가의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젊음을 드리기 위해서, 아버지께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당당하게 죽음의 행진을 위해서 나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레마된 말씀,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감동된 말씀, 또한 서기를 통하여서 주어진 결단된 말씀, 또한 내 자신들이 기도하는 가운데에 내가 이렇게 살리라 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 또한 찬송 부르다가 말씀 듣다가 기도하다가 삶을 살다가 내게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얼마만큼 살아가고 있느냐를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말씀의 대조와 비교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성령께서는 성서가 기록되던 시대와 똑같은 능력으로 오늘날에도 말씀하고 계시며 사람들은 그 음성 듣기를 원하여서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철야도 하고 자기를 헌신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음성을 듣게 되는 순간에 사람들의 삶은 가장 위대하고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게 될 줄로 믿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 성령님은 무엇 때문에 오늘날에도 말씀하고자 하시겠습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이미 충분히 말씀해 놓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질문을 많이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성령의 음성을 들을 필요가 있느냐라고 반문하고, 과연 당신이 말하는 것들이 성령의 음성이냐고 핏장까지 받을 때가 종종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는 지금도 음성을 통해 자신들과 자기 자신의 백성들, 자녀들, 사명자들에게 대화의 통로를 열어 놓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왜 이렇게 성령님께서는 과거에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이 땅에 오셔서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삶을 통하여서 말씀하셨고 아버지와 아들이 보내신 성령께서 인격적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깊이 생각하면서 분명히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째 이유는 무엇보다도 삼위 하나님께서 구약과 신약 시대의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현 시대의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말씀하실 때 사랑하는 자야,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종아라고 먼저 그분은 우리의 자식, 우리에 대한 부름을 사랑하는 자라고 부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으로 통하여 물로 세례를 받고 물 위에 올라오는 순간에 아버지께 주신 성령을 받을 때에 아버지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왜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들어야 됩니까? 30년 동안 듣지 못한 음성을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하니까 성령을 주신 아버지가 그에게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은 그 뒤로부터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알아서 오늘 그는 공생애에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의 음성대로 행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 주신 그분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아버지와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의 뜻을 이룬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여호수아나 모세나 야곱이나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의 사람들에게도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 성령님의 분명하고 세밀한 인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 Hearing, 듣기란 책을 보았습니다. 저는 성령의 음성이란 책을 썼는데 저는 학문적으로 썼고 그분은 정말 목회적으로 개인적으로 성령의 음성을 들은 것을 잘 정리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모든 삶 하나하나를 세밀하게 인도하신 성령님을 스케치할 정도로 세밀하게 자기 자신을 인도하는 것을 그 책에 써놓은 것을 볼 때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 중에, 우리 귀한 종들 중에 정말로 성령의 음성을 듣고 Hearing, 우리는 저널링, 성령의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이러한 책들이 많이 나올 줄을 기대하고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은 21세기 오늘날 우리와 함께 계시고 각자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인생과 영생과 사망에 주어진 뜻대로 세밀하게 인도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예수님이 왜 나귀를 타야 됩니까? 700년 전에 말씀하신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기록된 말씀에 순종하여 나귀를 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세밀한 인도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주실 때에 성령께서 음성을 듣고 설교를 통하여 감동을 받고 성경 본문을 통하여 내 가슴에 뜨거움이 일어나고 찬송을 통하여 내 몸이 흔들어지는 가사의 역사가 된다면 성령님 온전하게 인도받길 원합니다.
아멘.
자기 자신을 가감하지 마세요. 성령께서 기뻐하는 대로 플러스 알파하면 좋아요. 그러나 성령께서 슬퍼하거나 근심하는 마이너스가 되는 음성에 따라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의 이유는 믿음의 조상들이 그랬듯이 오늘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성령님이 주시는 평안과 확신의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대명사가 보혜사입니다. 보혜사는 뭡니까? 위로자입니다. 돕는 자입니다. 협력자입니다. 조력자입니다. 우리는 복음 때문에 예수를 증거하고 성령 역사를 할 때마다 오늘 여러분들 가족의 주위의 사람들에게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고 말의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때마다 내 가운데, 내 심령 가운데, 내 삶 가운데 폭발적으로 일어난 평화와 확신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그분의 음성이 필요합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여 참 평안할지어다. 육신의 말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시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말씀할 때는 그 어느 것도 돈으로 살 수 없고 물질로 비교할 수 없고 어떠한 힘으로 견딜 수 없는 말씀이 주어질 때에 내게 참된 평화와 확신과 기쁨이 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오늘 예수님께서 3년 동안 공생애 많은 이적과 능력과 표적, 죽을 사람을 살리고 병든 사람을 치료하고 봉사를 뜨게 하고 엄청난 역사 속에 있는 가운데 어떻습니까? 오늘 대군들을 끈 것이 아니라 비록 적은 숫자가 호산나라고 외칠 때에 오늘 예수님은 정말로 만왕의 왕, 평화의 왕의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 정말로 만왕의 왕이 지금 없지만은 그 속에는 만왕의 왕, 평화의 왕으로 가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환경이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쨌든 간에 다 내어버리고 성령의 말씀을 가지고 평화의 사도로, 기쁨의 종으로, 은혜의 사람으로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마지막 중요한 이유는 사람들이 하나님 성령님을 알게 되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여전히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고 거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영에게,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상황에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하신 성령님을 통하여 살아계신 삼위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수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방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우리가 한때는 간장이 있어요. 검정 간장이 있어요. 근데 간장은 어찌해야 된다고요? 먹어야 간장 맛을 안다고 했어요. 간장을 먹지 아니하고는 간장이 검정다, 더럽다, 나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먹어본 사람은 그 간장을 정말로 맛을 내는 귀한 재료로 자기가 가지고 갈 겁니다. 성령의 음성도 체험하지 않는 자와 체험하는 자는 다를 줄로 믿습니다. 그 차이점은 하늘과 땅 사이. 우리가 옛말에 물 몇 길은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예? 아, 10길. 물 10길은 알 수 있어도 마음 몇 길째요? 한 길 모른다 했어요. 쉽게 말하면 뭡니까? 여러분요, 우리가 마음이 우리 보기에는 가깝게 있지만은요, 가깝게 있으면 있을수록 모르는 거 잘 알 수가 없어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는 정말로 남의 비밀을 폭로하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고 기도하기 위해서 준 줄로 믿습니다. 위로하기 위해서 준 줄로 믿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헌신하고 봉사하기 위해서 그분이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떤 분이 올라오면서 자기 딸에 대해서 병원에 가봤더만은, 최고 병원에 가봤더만은 목사님, 화가 있어서 몸이 피부가 그런다고 합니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목사님, 그때 성령님께서 현상은 밖에서 그랬지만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고 심령에 정말로 무서운 아픔이 있어서 힘들어서 그런다고 원인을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하니까 그분이 아멘 그랬습니다. 원인만 밝혀지면 다음의 현상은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때부터는 기도했어요. 성령님, 그의 심령에 평화를 주십시오. 그의 심령에 은혜를 주십시오. 그의 잘못된 왜곡이 바꿔지고 아픔이 치료되고 그가 새롭게 거듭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매주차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정말로 소원을 드렸는데 오늘 성령께서 입술을 통하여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라고 선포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을 만나기를 원한대. 목사님, 목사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분은 목사 때문에 아팠기 때문에 목사라면 질색인가 하니까 목사님 그래요. 목사라고 하면 그림자도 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라고 해요. 목사님들에게 상처를 받으셨습니까? 목사님들에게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할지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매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과 동행하고 그 능력에 순종한다면 우리는 성령님께로부터 듣고자 하는 모든 음성을 들을 수가 있다는 사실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살아 움직이고 말씀하신 것은 모든 믿는 자들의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삶의 형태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거 아니요. 근데 듣지 못한 사람들은 특별하게 보기 때문에 왜 당신이 특별해? 같이 신앙생활을 했고 같이 찬송 부르고 같이 성경 공부하고 했는데 어찌하여 당신에게 음성이 들리냐? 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뭡니까? 당신 특별하지 않아! 잘못됐다라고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속임에 넘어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겸손하여 내게 어찌하여 이런 은혜를 주셨나이까.
오 성령님, 내가 성령이 주신 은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은 대로, 말씀 받은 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까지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고치어 주시옵소서. 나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듣는 말씀은 자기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귀를 타고 가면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십자가에 죽을 것을 알면서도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앞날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나가는 여러분들의 앞날에는 죽음이었습니다. 사망이었습니다. 위험이었습니다. 환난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음성을 들었지만은 행하지 아니할 때는 환난이 올 수 있습니다. 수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찬물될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들에게 생명의 길, 의의 길, 면류관 길로 인도하는데 감사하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죽을 자리까지 순종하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종려주일 이한 시간에 나귀 예수를 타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오 주여, 나도 예수님이 아버지의 말씀으로 순종한 것 같이 저도 순종하겠나이다. 저도 따르겠나이다. 할렐루야. 그러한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 2015년 종려 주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삼위 하나님께서는 각각 시대에 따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고 말씀하신 사실에 듣고 순종하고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자연스럽고 보편적인 삶의 형태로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듣는 성령의 말씀을 듣는 자의 삶은 특별한 것이 아니잖아요. 보통적이고 자연스럽고 그냥 듣기만 하려면 등 틀어지는 성령의 말씀을 듣고 살아갈 때에 더욱더 정말로 큰 백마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적은 나귀를 타고 가신 겸손한 예수님처럼 겸손한 자세로 말씀을 이룰지어다.
아멘.
그래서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로 거스른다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심령에 다시 새기면서, 오 성령님, 정말로 이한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두고 거부하거나 반대하거나 낙심하거나 정말 낭망치 아니하고 당당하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음성을 따라 순종과 같이 성령의 소욕을 따라 성령을 쫓아 행하는 나의 남은 삶이 되어 고난주간에 시작되는 종려주일 이 시간부터 나의 남은 생애가 예수님의 공생애처럼 성령 안에서 진정한 공생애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하는 그런 결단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생애는 이제 성령으로 인한 공생애가 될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